안녕하십니까, 난초호야입니다. 오늘은 2월 28일 수요일입니다. 수요일 오후 방송이고요. 오후 방송에 10분을 준비하였습니다. 1번부터 10번까지 뿌리하고 천천히 난초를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바로 1번부터 시작하겠습니다. 1번 뿌리 깨끗하고요. 깨끗합니다. 벌브도 깨끗하고요. 자, 염색도 깨끗하고 깨끗합니다. 이거는 중투, 마루변 중투입니다. 마루변. 자, 중투 좋습니다. 자, 마루변 중투입니다. 1번은 항중투입니다. 항중투이고요. 두 촉이고요. 크기는 7.5에 넓이는 0.7입니다. 자, 가까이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항색인데 이거는 좀 색깔이 좀 많이 없어졌네요. 근데 마루변입니다. 짝변에. 이것도 저 이거 한번 보십시오. 마루변입니다. 안쪽 딱 이거 보십시오. 거치도 잘 있고요. 자, 이것도 마루변입니다. 한번 보십시오. 마루변은 항색입니다. 자, 여기도 마루변이고 짝변은 마루변입니다. 난초 참 좋은 난초입니다. 자, 이거 위에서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이쪽에는 약간 색이 발행이 돼갖고 이렇게 되어 있는데 이쪽에는 노랗게 중투치고는 마루변에 바다식으로 나와갖고, 자, 마루변에 좋은 난초입니다. 자, 이것도 한번 보십시오. 마루변입니다. 난초는 엄청 좋습니다. 자, 난초 마루변은 좋지요. 위에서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1번 항중투 두 촉의 금액은 30만원입니다. 2번, 자, 자만 게 달려 있고요. 자, 뿌리도 깨안고, 자, 벌브도 깨안습니다. 서반입니다. 서반. 속에서 서반이 잘 올라오고 있는 난초입니다. 자, 밴도 좋고요. 저는 서반이 가쪽으로도 서반이 잘 물려 있네요. 그런데 여기는 속에서 서반이 쫙 올라옵니다. 2번은 입변 서반입니다. 서반이고 두 촉이고요. 크기는 13cm에 넓이는 0.7입니다. 자, 얘도 가까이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이런 식으로 서반이 가쪽으로 싹 다 밀려 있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싹 밀려 있고요. 자, 근데 요번에는 이 속에서 서반이 이리로 올라옵니다. 그리고 이것도 맑게 올라온답니다. 소심이 될지 안 될지는 저도 모르겠고요. 맑게 올라온다 하니까 맑게 올라온다는 전달만 하는 겁니다. 자, 서반이 이런 식으로 잘 들었습니다. 이 속에서도 서반이 잘 올라오고요. 자, 이런 식으로. 자, 위에서도 한번 보여드리고 옆에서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이거 깨끗이 진짜 맑게 올라오면 오는 겁니다. 이거 보세요. 자, 이런 식으로 자, 들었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2번 입단 서반 두 촉의 금액은 10만원입니다. 3번 뿌리 깨끗이 좋고요. 신화도 깨끗이 올라오고 있네요. 자, 벌브도 깨끗하고요. 자, 능소화입니다. 능소화. 명명품 능소화. 자, 난초 좋습니다. 이거는 능소화 치고는 산반이 엄청 잘 들어가 소멸도 아직 안 되네요. 자, 2번은 명명품 능소화입니다. 꽃 사진은 상단에 올려드리겠습니다. 자, 촉수는 두 촉이고요. 크기는 11cm, 넓이는 0.7입니다. 자, 산반에 아직 자, 속까지 이런 식으로 잘 들었습니다. 여기도 산반에 이런 식으로 잘 들고요. 자, 여기도 잘 들었습니다. 속까지 이런 식으로 자, 산반에 타고 가고 이런 식으로 들어 있고요. 자, 야, 능소화 명명품입니다. 자, 이런 식으로 산반에 자, 또 약간 둥근면, 야, 능소화가 산반치고는 참 좋은 산반인데 참 맹맹이 돼갖고 많이 풀리는 바람에 짝변에 풀리는 바람에 좀 가격이 좀 저렴해야 되는데, 제가 봤을 때 능소화 변이 둥근 변에 참 난초 엄청 산반에 잘 들어가고 항산반에 잘 들어가고 있는 난초입니다. 능소화 치고는 꽃도 좋고요. 자, 3번 능소화 두 촉에 금액은 10만원입니다. 4번 뿌리 성장 좀 살아있고요. 자, 약간 탄핵상 있습니다. 새 뿌리도 나고 있고요. 자, 복륜입니다. 복륜. 자, 마루변의 복륜입니다. 마루변. 자, 복륜 나는 처음에는 신라인 줄 알았습니다. 신라가 아니고 그냥 복륜입니다. 4번은 입변 복륜입니다. 한 촉에 1신화 있고요. 크기는 7cm에 넓이는 5입니다. 자, 가까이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이런 식으로, 자, 둥근 배는 약간 둥근 배는 복륜이 이런 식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신화도 이런 식으로 잘 올라오고 있고요. 자, 배는 까랑까랑 처음에 봤을 때는 진짜 신라 같았는데 신라는 아니고요. 그냥 복륜입니다. 복륜. 자, 이런 식으로 배도 엄청 좋습니다. 여기도 복륜이 잘 들어가 있죠. 신화에도. 자, 둥근 배네 난초가 참 좋네요. 위에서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옆에서도 약간 신라 많이 닮았죠. 제가 뭐 봤을 때도, 저만 봤을 때 이런가 모르겠는데 난초는 참 좋습니다. 복륜치고는. 4번 입변 복륜 한쪽에 1신화의 금액은 8만원입니다. 5번은 자, 뿌리 좋고요. 맹맹품 건강보가요. 건강산입니다. 건강산. 자, 난초 엄청 좀 엄청이 아니고 좀 꽤 귀한 종자입니다. 건강산 맹맹품입니다. 자, 새촉입니다. 촉수는 새촉. 벌브 하나 있고요. 자, 5번은 건강산입니다. 맹맹품 건강산. 건강보 아니고요. 건강산입니다. 새촉이고요. 좀 종자는 좀 많지는 않습니다. 새촉이고요. 크기는 8.5에 넓이는 0.5입니다. 자, 맹맹품입니다. 건강산. 자, 가까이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배는 이런 식으로 새촉입니다. 자, 이런 식으로 위에서도 한번 보여드리고요. 자, 이건 먼저 두아먹었이 났네요. 자, 이런 식으로 위에서도 한번 비춰볼게요. 건강산은 좀 종자도 귀하고 좀 가격대도 좀 나갑니다. 자, 이런 식으로. 이것도 잘 키우면 종자 뭐 하시면 새촉이 돼서 이제 네 촉이 되면 난초는 좀 더 안 커지겠습니까? 자, 탄력이 붙으면, 자, 식으로. 5번 맹맹품 건강산 새촉에 금액은 30만원입니다.
뿌리, 6번 뿌리 깨끗하게 좋고요. 벌브도 있고요. 자, 6번 뿌리 벌브 있고요. 신라입니다. 신라. 자마도 한 개 쫙 깨는 거 붙어 있네요. 쫓겨난 거. 자, 신라입니다. 신라. 한쪽에 쫑대 하나에 자마 붙어 있습니다. 벌브에. 6번. 6번도 명명품 신라입니다. 신라이고요. 한쪽이고 쫑대 하나 있고요. 크기는 6.5에 넓이는 0.6입니다. 자, 가까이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건 쫑대고요. 자, 신라. 자, 자마도 한 개 잘 붙어 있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종자목 하시면 되겠네요. 자, 벌브도 있고요. 자, 위에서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명명품입니다. 자, 신라 옆에서도 한번 보여드리고. 뭐 쫑대도 있고 벌브도 있고 해서 자마도 잘 붙겠네요. 자, 배는 뭐 단엽이니까 까랑까랑 헛기고요. 자, 6번 신라 한쪽에 1종대 금액은 12만원입니다. 7번 뿌리, 7번 뿌리 약간 탄해서 있는데 뿌리는 괜찮고요. 자, 얘는 백두산입니다. 백두산. 우리나라 명명품 백두산입니다. 자, 백두산입니다. 호피반. 자, 여기 엄청 좋네요. 7번은 우리나라 백두산, 호피반 백두산입니다. 백두산. 맹맹이 된 백두산이고요. 한촉이고요. 크기는 14cm에 넓이는 0.9입니다. 자, 백두산입니다. 자, 보시면, 자, 호피무늬가 잘 들어가 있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자, 깨끗이 잎도 엄청 강하네요. 확실히. 자, 여기도 속에서도 호피무늬가 잘 올라오고 있고요. 자, 위에서도 한번 보자볼게요. 노랗네요. 자, 노랗죠. 이쪽에도 노랗고, 자, 노란색이 엄청 강하네요. 여기는 저 호피무늬가 좀 올라오고 있네요. 자, 여기는 약간 이리 상처가 있는데, 자, 위에서도 이거 한번 보여드릴게요. 배는 까랑까랑합니다. 호피반 치고는. 자, 무늬도 잘 들어가 있습니다. 자, 7번 명명품 백두산 호피반 한촉에 금액은 10만원입니다. 8번 뿌리, 자, 좋고요. 자마도 한 개 붙어 있고요. 자, 노란 중투 입변입니다. 입변이, 자, 중투입니다. 좋습니다. 8번. 8번은 입변 중투입니다. 두 촉이고요. 크기는 19cm, 넓이는 0.9입니다. 자, 가까이서 보여드릴게요. 자, 이런 식으로. 자, 이런 식으로. 자, 난초는 자, 입장마다 깨끗하고요. 입변입니다. 딱 이거 보십시오. 서갖고, 딱, 난초도 큼직하고 좋은 난초는 좋네요. 중투치고는 깔끔합니다. 입장에 뭐 하는 게 흠도 없고요. 자, 위에서도 한번 비춰드릴게요. 황색도 잘 나고요. 자, 여기서 한번 보십시오. 자, 난초는 중투치고는 참 깨끗하게 잘 하고 그냥 투명투명으로 이런 식으로 잘 올라가 있네요. 자, 식으로 깨끗하죠. 두 촉입니다. 두 촉. 촉수는 중투치고는 완전히 거의 A급에 해당하는 것 같습니다. 8번 입변 중투 두 촉의 금액은 18만원입니다. 9번 뿌리 이렇게 않고요. 자, 신화도 3반 서산반에 쫙 올라오네요. 자, 서산반입니다. 제가 봤을 때 서산반이고 단엽 배내 서산반입니다. 단엽 배내. 야, 난초 엄청 좋습니다. 신화에도 잘 올라오고 있습니다. 깨끗해. 자, 무늬가 잘 들어가 나오고 있네요. 9번. 9번은 3반 단엽입니다. 3반 단엽이라 해도 되고 정도로 단엽 배내라 해도 되고 단엽 나사는 없는데 완전 민단엽입니다. 3반이고요. 두 촉이고 1신화 있고요. 쫑대 하나 있고요. 크기는 4.5에 넓이는 0.8입니다. 자, 가까이서 보여드릴게요. 자, 신화 한번 보십시오. 신화도 자, 3반으로 잘 올라오고 있고요. 자, 3반에 이런 식으로 3반에 들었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 자, 3반에 들었지요. 3반에 들었고요. 여기도 밴도 까랑까랑합니다. 자, 여기도 반에 3반에 들었고요. 3반에 조금 조금씩은 다 들어있습니다. 단엽변이고 밴도 까랑까랑하고요. 자, 여기도 3반에 들어가 있고요. 신화도 3반에 잘 올라오고 있고요. 하얀. 자, 이런 식으로 3반에 들어가 있습니다. 자, 3반 단엽이라 해야 되나, 이 3반에 이런 식으로 들어가 있어서 잘 들어가 있는데, 자, 가까이서 보죠. 자, 그쪽으로 3반 후측으로도 들어가 있고요. 자, 쫙 꺼져 있지요. 자, 이런 식으로 3반이 이제 얇게 들어가 있습니다. 자, 9번 단엽에 민단엽에 3반 두 촉에 1신화에 1종대 금액은 23만원입니다. 10번 뿌리 약간 탄화현상이 있는데 이거는 산채 뿌리고요. 자, 이건 산채입니다. 산채. 자, 이런 식으로 산채에서 오리지널 항색 서반을 캐왔네요. 자, 산채입니다. 자, 난초가 엄청 발전하는 난초가 없네요. 자, 10번. 10번은 산채 서반입니다. 두 촉이고요. 촉수는 두 촉이고요. 크기는 10cm, 넓이는 0.5입니다. 자, 가까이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여기 보십시오. 서반에 이런 식으로 그래 묻혀 있습니다. 좀 작게 이런 서반에 안 진하게 좀 얇게 묻혀 있다가, 자, 요번에 신화가 나오면서, 자, 완전 조화변에 이거 보시면 변도 딱 오가져 있고 약간 둥근 변에 이런 식으로 신화가 싹 올라왔습니다. 산채입니다. 산채. 자, 서반 잘 걸려있죠. 노란 서반에 잘 걸려있는 난초입니다. 자, 난초는 참 잘 키우면 진짜 좋은 종자가 되겠습니다. 이거는. 자, 여기 보십시오. 난초 좋습니다. 밴도 여기 보면 둥근 변에 신화가 이런 식으로 약간 둥근 변으로 나와갖고 있는 난초입니다. 여기 보시면 둥근 변으로 나와 있지요. 자, 이런 식으로 변이 엄청 좋습니다. 서반에. 아, 딱. 이건 산채, 이거는 한번 키워볼 만한 종자입니다. 둥근 변에. 10번 산채 서반 두 촉에 금액은 8만원입니다. 이걸로써 1번부터 10번까지 뿌리하고 전체 다 난초를 소개해 드렸습니다. 마음에 드시는 난초가 있다면 전화나 문자로 꼭 부탁하고요. 그리고 난초야 구독과 좋아요도 꼭 좀 부탁드리고, 오늘도 행복한 하루 되세요.